나옹 스님은 8월 28일에 회암사를 출발하여 꼬박 한 달 9월 27일에 승주 송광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여정으로 울창한 산길을 걸으며 스님은 그동안 보행해온 이내시에게 치하를 했지요.
그동안 참으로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아니옵니다. 저희들이야 모두 젊어서 어려움을 느끼지 않았사오나 스님께서 거마도 마다하시고 한결같이 이토록 천리길을 무사히 오셨으니 그저 감복할 따름이옵니다.
<laughs> 이렇게 아무 일 없이 올 수 있는 것을 여러 사람을 수고롭게 해서 <laughs> 미안하지요.
따라온 수행원들 모두 천한 자기들까지 수고로울까 봐 자비를 베풀어 주신 스님을 잊지 못할 것이라 하옵니다.
원 별 말씀을.
이윽고 이내시가 뒤로 물러서자 스님께서는 다시 명신을 부르셨지요.
명신아,
예, 큰 스님.
송광사에 당도하면 한동안 사사로운 얘기는 못할 것이니 묻고 싶은 말이 있거든 어서 묻거라.
여쭙고 싶은 말씀은 많사오나 큰 스님 뜻대로 하십시오. 공연히 스님을 번거롭게 할까 두렵습니다.
네가 점점 철이 들어가는구나. <laughs> 난 네가 천진을 잃고 철이 드는 게 반갑지가 않거늘.
아이,
명신아,
예?
이 얘기만은 해두고 싶구나.
무슨 얘기신데요?
스님이 귀국해서 이천 땅에 들렀을 때의 일입니다. 어디선가 상두꾼이 흔드는 요령소리가 구슬프게 들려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럴 수가. 또 누가 이 생을 하직하는구나.
스님은 저만치 지나가는 초라한 상여행렬을 바라보며 이렇게 중얼거렸지요.
그런데 상여 뒤를 따르는 이를 보고 스님은 의아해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뒤에 따르는 상주도 없이 오직 마을 사람들인 듯한 장정들만 몇이 따르고 있는 게 아닌가. 나무아미타불.
이때였습니다. 초라한 행렬을 보고 있는 스님의 귀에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으니
오라버니, 어머니께서 가셨어요. 어머니께서.
보배야!
그건 바로 꿈속에 나타나 어머니의 타계를 알리는 누이 보배의 목소리였습니다.
어머니,
나옹 스님은 그날따라 어머니 생각이 간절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스님은 그 길로 가까이에 있는 영월암에 찾아들었지요. 그리고 그날 밤 선정에 들어 어머님의 행적을 찾아보니
어머니.
이럴 수가 있나요? 어머니 정씨가 뜻밖에도 환생하지 못하고 무주고혼이 되어 중음신으로 떠돌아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려 스님은 어머니에게 무관했던 자신의 불효를 참회하게 됐습니다.
자식이 출가하면 구족이 복을 받는다는데 우리 어머님은 업장이 얼마나 두터우시길래 구천을 맴돌고 계신단 말인가. 혹시 이 아들의 모습을 못 보시고 눈 감으신 정한이 골수에 맺힌 것이 아닐런지.
스님은 그 옛날 지옥고에 허덕이는 어머님을 구제하여 오늘날의 우란 분지의 풍속을 나게 한 목련존자의 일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리하여 그 이튿날 스님은 영월암 법당 뒤 설봉산 기슭 큰 바위에 모셔진 마애 지장보살님 앞에서 어머님 천도 기도를 시작하셨지요.
아검 청정수 편히 갑노다. 공헌 지장전 일일무술의 호험바라. 아미.
지옥의 마지막 한 중생까지도 제도하겠다고 서원하신 지장보살의 염호를 부르며 어머님의 왕생극락을 기원하는 스님의 독경은 간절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기 49일째 되던 날, 스님은 철야 정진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새벽녘 아직 동이 트기 전이었습니다.
방광이, 지장보살님에게서 방광이.
지장보살님의 전신에서 환한 금빛 광채가 비치는 게 아니겠습니까?
지장보살님,
그것은 분명히 눈부신 자비의 방광이었습니다. 스님은 황홀한 마음의 고개를 들어 지장보살님의 얼굴을 올려다보았지요. 그런데
저럴 수가. 지장보살님의 눈에 눈물이.
지장보살의 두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흐르는 듯 했습니다. 지옥 중생 때문에 지옥문전에서 눈물이 마를 새가 없다는 지장보살님이 어머님을 천도하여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것만 같았습니다.
지장보살님께서 내 기도에 감응하시어 눈물로써 현현하고 계시는구나.
스님은 기도가 성취된 것이 한없이 기뻤습니다.
어머님, 이제 이 아들에 대한 성한 마음을 거두시고 편히 극락왕생하십시오.
기도를 마친 나옹 스님은 선실에서 선정에 드셨습니다. 그러자 얼마 후
어머니.
원예야, 너의 기도를 지장보살께서 가엾이 여기어 나는 이제 서방으로 가게 됐느니라. 네가 항상 이 애미의 일이 마음에 걸렸을 게다마는 이제 애미를 염려하지 말아다오. 너는 충천대장부요 육도 중생을 건질 책무를 지니고 있는 몸이 아니더냐. 부디 이 애미 생각은 말아라.
어머니. 명신아,
예, 큰 스님.
내가 영월암 지장보살님 앞에 기도드려 소원을 성취한 후로 지장보살님 앞에는 돌아가신 부모님의 왕생극락을 빌면서 자신의 업장을 소멸하려는 기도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니 고마운 일이 아니겠느냐.
예.
비단 나옹 스님이 생존해 계실 때뿐만이 아닙니다. 이천 영월암의 마애지장보살상은 나옹 스님의 이 애틋한 전설을 간직한 채 600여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참배객들이 줄을 잇고 있으며 지난 84년 12월에는 보물 제822호로 지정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스님, 송광사이옵니다. 송광사가 보이옵니다.
스님, 이내시께서 앞서가시더니 부르고 계십니다.
그렇구나. 곧 간다고 여쭈어라.
예. 예! 큰 스님께서 곧 가신답니다.
스님과 명신이 발걸음을 재촉하자 개울물 소리가 높아지면서 저 멀리 일주문이 올려다 보였습니다. 나옹 스님은 중얼거리시는 것이었지요.
네, 오래 머물지는 않으리라. 송광사에는.